26일 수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9장 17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잘 생각해보고 곡하는 부녀를 불러오며 또 사람을 보내 지혜로운 부녀를 불러오되 그들로 빨리 와서 우리를 위하여 애곡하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지게 하며 우리 눈꺼풀에서 물이 쏟아지게 하라. 이는 시온에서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기를 우리가 아주 망하였구나. 우리가 크게 부끄러움을 당하였구나. 우리가 그 땅을 떠난 것은 그들이 우리 거처를 헐었음이로다 함이로다. 부녀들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너희 귀에 그 입의 말씀을 받으라. 너희 딸들에게 애곡하게 하고 각기 이웃에게 슬픈 노래를 가르치라. 무릇 사망이 우리 창문을 통하여 넘어 들어오며 우리 궁실에 들어오며 밖에서는 자녀들을 거리에서는 청년들을 멸절하려 하느니라. 너는 이같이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사람의 시체가 분토같이 들에 떨어질 것이며 추수하는 자의 뒤에 버려져 거두지 못한 곡식단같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면 할례 받은 자와 할례 받지 못한 자를 내가 다 벌하리니 곧 애굽과 유다와 에돔과 암몬 자손과 모압과 및 광야에 살면서 살적을 깎은 자들에게라. 무릇 모든 민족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고 이스라엘은 마음의 할례를 받지 못하였느니라 하셨느니라. 아멘. 분주하다는 핑계로 속마음을 살피지 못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빨라지면서 삶은 점점 피상적으로 변하고 깊이 없는 삶은 인생을 얕고 옅고 유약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빛나는 것보다 반짝거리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며 앞세울 가치도 내세울 자랑거리도 바뀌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다를 위해 애곡 전문가를 부르게 하십니다. 다음 세대에게도 애가가 필요하다는 건 재앙이 한 세대로 끝나지 않음을 암시합니다. 주변 이웃들도 급조될 정도로 참상은 대대적이고 혹독할 것입니다.
심판의 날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그것은 헛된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와 순종이 없다면 선민의 신분도 할례의 흔적도 소용없습니다. 마음으로 복종하지 않은 채 몸만 예배당을 오가는 신앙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거짓 안정감을 심어주며 심판의 위험을 망각하게 만들기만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자랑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그 앎은 정보가 아니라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역사 속에서 행할 때 하나님을 아는 자라 할 수 있습니다. 삶에서 온몸으로 행하는 자비와 정의의 실천이 거짓을 이기고 심판을 이길 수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심판을 준비하라는 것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바로 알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을 몰랐고 인정하지 않았기에 죄 짓는 데 더 담대했고 자신의 종교에 하나님을 가두고 숱한 경고에도 마음을 고치지 않는 방자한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까?